네, 이, 사, 이 사주를 해설합니다. 을축년에 태어나서 기묘월, 임신일, 무신시, 임수일주가 묘월에 신시에 태어났습니다. 어, 건명 남자 사주인데 금년에 서른다섯 살 됐습니다. 어, 목이 두 개, 화가 없습니다. 여기서 화는 배우자인데 없어요. 어, 토가 세 개, 금이 두 개, 수가 하나, 합이 여덟 자, 사주팔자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금, 어, 지금 대운이 이십구 대운 병자대운을 살고 있습니다. 병자대운은 어, 그렇게 나쁘지는 않는 운을 살고 있으나 여자가 들어와서 이성을 만날 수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대운에서, 사주에서 여자가 없어도 운에서 여자가 들어오니까 만나고 있다. 어, 서른다섯 살이면 결혼이 서둘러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결혼 생각 안 하고 연애만 한다고 그럽니다. 에, 사주에 어, 아내가 되는, 배우자가 되는 화가 없다 보니까 결혼 생각보다는 연애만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건데, 어, 이 사람은 지금 현재 해자축, 앞으로 신유술, 예, 전체적인 대운은 아주 좋게 잘 나갑니다. 예, 운이 상당히 좋게 잘 나가서 어, 경제적 어려움은 없겠다. 어, 그리고 또 내년부터 경자 신축, 어, 임인 대체로 잘 갑니다. 대체로 잘 가서 운은 잘 간다고 보여집니다. 근데 그 화라는 글자가 어, 재물이고 아내인데 그 글자가 빠졌다는 것이 좀 아쉬운 점이 있어요. 그래도 운이 좋으니까 잘 간다, 이렇게 됩니다. 다음 대운, 을해대운도 많이 좋아요. 예, 그래서 어, 살아가는 거는 잘 살겠다 이렇게 봐지고, 또 이 사람은 말을 잘하는 사람이니까 어, 말의 달변입니다. 예, 항상 말로는 남한테 안 지는 입장이고 바른 말하는 사람입니다. 할 말 하는 사람, 어디를 가든 직장을 가든 어려운 자리 가든 자기 할 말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말을 잘한다 이렇게 돼요. 예. 노래부터 해자축이 삼 년이 어, 삼재가 들어서 다소 껄끄럽다 이렇게 봐집니다. 음. 근데 여기는 어, 지장간에서도 화우가 없고 어쨌든 화가 인연이 깊은데, 예, 대운에서만 오니까 어, 화가 귀하다. 근데 화가 지금 대운에서 여자운인데 여자가 들어와서 어, 여자 관계가 이루어지고 있고 어, 지금 연애 중에 있다 그래요. 근데 이 사람이 결혼을 해야 되는데 결혼 안 하고 연애만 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어, 좀 그렇습니다. 결혼할 때 결혼이 돼야 되는데, 그러니까 사주에 배우자가 없으면 이제 관심이 덜 있는 거예요. 이제 결혼의 생각이 덜 있고 연애만 하는 거죠. 이제 운에서 연애는 여자가 들어오니까 연애는 하는 건데, 운이 좋아, 좋게 흘러가니까 어, 언제든지 해도 되고, 어, 내년에 내후년 항상 운이 좋게 흐르니까 어, 좋을 때 하면 됩니다. 어, 어쨌든 사주는 뭐 평범하고 어, 운이 좋다. 자동차가 평범한데 자동차가 가는 아스팔트 길이다 생각하면 돼요. 길이 좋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여자 입장에서는 뭐 이런 사람 만나도 충분됩니다. 운이 좋으니까 운 좋은 남자를 만나야 잘 사는 것이죠. 예, 그리고 여기서 금이라는 글자가 학문성인데, 네, 학문도 소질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소질이 있어서 괜찮다. 예, 그러나 다소 좀 간이 많다. 간이라는 건 자식이에요. 자식이 좀 많으니까 어, 직업 변경할 수도 있다. 어, 살다가 부부간에 헤어지면 나무 자식하고 섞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런 점이 좀 아쉽지만 어쨌든 운이 잘 가니까 살아가는 것은 괜찮다. 이렇게 해설할 수 있어요. 예, 여기까지만 해봅니다.